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어, 경매 물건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어, 시골주택 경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타경 오삼구일, 이공이일 타경 오삼구일이고요. 감정평가 금액이 약 삼천만 원이 안 되네요. 어, 최저 매각가격이 지금 현재 한 이천육십만 원 가까이 좀 됩니다. 매각기일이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어, 내일 모레네요. 모레. 굉장히 이제 오래된 시골 주택이고 물, 물건 상태는 뭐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토지의 위치부터 먼저 한번 봐보겠습니다. 토지의 위치. 지금 현재 여기가 나주인데요. 굉장히 뭐 아래쪽에 있습니다. 봉황면 각동리입니다. 동쪽에 이렇게 산들이 있고요. 어, 넘어가면 나주호가 있네요. 혁신도시까지 거리가 직선거리 한 칠 킬로미터 되는데, 여기 사 차선 도로 타고 혁신도시에 쭉 내려오면 어, 신호등이 별로 막히지 않아서 거의 십오 분이면 뭐 현장까지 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나주 시청까지는 직선거리 한 십일 킬로미터, 영산포 한 뭐 십 킬로미터, 나주 혁신산단 한 뭐 십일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대해서 보시면, 어, 안골 뒷산이 있고요. 어, 각동리 마을입니다. 각동리 마을이 이렇게 여기가 좀 주된 마을인데 떨어져 있습니다. 어, 마을은 가구가, 어, 이렇게 좀 떨어져 있죠. 어, 중간중간 이렇게 집들이 있고요. 부정형으로, 어, 밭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삼십팔 다시 이십삼 각동리 사칠이 번지 이렇게 해당되겠고요. 어, 이제 인공위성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여기 마을 길이 있고 여기 시멘트 길로, 어, 주택 출입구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뭐 창고 같은 게 있고요. 거의 뭐 돼지우리인지 뭔지 이게 창고도 제대로 된 창고도 아니라고 봐야겠죠. 이렇게 뭐 나무로 그냥, 음, 잡혀져 있는 것이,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좀 헛강 같은 경우 안쪽에 지붕이 좀 잡혀져 있습니다. 어, 파란 대문으로 잡혀져 있고요. 이렇게 마을로 가는 차량 한 대, 경운기 한 대, 뭐 승용차 한 대 천천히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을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시어 건물까지 포함시키고 있고요. 어, 목록 소재지가 각동리 사칠이, 그 다음에 마동길 삼십팔 다시 이십삼, 음, 도로명 주소입니다.
사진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사진. 아, 좀 안타까워요. 어, 집 상태는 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어, 허름하죠? 이런 시골주택이 경매로 나왔다는 게, 그래서 집 보시다시피 뭐 쓸, 뭐 쓸만한 것들은 그냥 없습니다. 어, 그냥 요거 이제 가져오시면 사람이 젊으신 분들이 살려고 하면 어, 이런 거 다 의미 없는 것 같아요. 다 폐기 처분하고 그냥 땅 가격만 생각하셔야겠죠. 어, 땅 가격만. <clears throat> 그래서 낙찰 받으시면 제가 보기에는 건물은 다 밀어버리고 새로 건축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집 전경 사진이 보여집니다. 금액은 이제 이천백만 원 정도까지만 떨어졌으니까요. 땅 가격 이천백, 이렇게 시골 집터 이천백만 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폐기물 처리비 한 삼백 이렇게요. 한 뭐 백오십에서 삼백 이렇게 넉넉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칠이, 사칠삼 번지 이렇게 잡혀졌죠. 어, 우리 지금 사칠이 번지가 지금 경매로 나온 거니까요. 여기 해당되죠. 건물이 또 보니까, 어, 임야에 또 뭐 걸쳐져 있어요. 어, 걸쳐져 있네요. 안 그래도 집이 임야에 걸쳐져 있어서 때려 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 별다른 건 없을 것 같은데요. 현황 조서서도 뭐 별다른 건 없을 것 같아요. 채무자 겸 소재지, 점유관계는 알 수 없음 뭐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 워낙 뭐 집 상태가 안 좋아서 여기 뭐 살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산다고 할지라도 그냥 소유자가 사실 것 같습니다. 소유자가. 왜, 왜 조, 조사 나왔을 때 시골이라 뭐 일 나가 버리니까 계속 뭐 집이 비어져 있어서 어, 미상으로 이렇게 판결을 이렇게 기록을 해 둔 것 같고요. 감정평가서 생산자 물가 뭐 한 반영해서 오 퍼센트 상승 쭉 있습니다. 감정평가 금액 그냥 주변. 채권자가 땡땡땡, 가압류권자가 뭐, 뭐라고 나와져 있고요. 채무자 겸 소유자가 양 누구고요. 배당 요구권자가 이렇게 서로 출발한 뭐 농협이나 될까요? 시골들은 대체적으로 농협이 좀 많이 좀 됐겠죠. 청구 금액이 삼천만 원이네요. 이렇게 뭐 가볍게 지금 뭐 나와져 있습니다. 예, 뭐 이 집에 대해서 뭐 특별한 건 없고 가격이 지금 이제 많이 떨어져 있고 그냥 시골에 있는 집터라고 이제 판단되어졌어요. 집 한 채 지을 수 있는 집터에서 관심 있으시면 그냥 음 뭐 입찰 들어가서 집터 하나 그냥 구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런 것은 다 폐기 처리하셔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간단하게 경매 물건, 나주에 나온 경매 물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냥 이천만 원짜리 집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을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